우리는 할게, 하게 될거야. 우리가 알게 되면 너한테 알려줄게. 그게 다 끝나면 우린 넌 만나볼거야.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든지 할거야. 네 아들이 생존하도록 모든 최선을 다할거야. 네가 돌아오는 거 기다렸다가 시작할게. 새로운 생산 방식으로 바꿔야 되겠어. 훨씬 이치에 닿는 말야. 빠르면 빠를 수록 더 경제적이지. 우리는 하지 않을거야. 우리는 걔가 돌아오는 걸 필요로 하지 않을거야. 우리는 걔네들을 멈추게 할 수 없을거야. 우린 네가 한 짓을 절대 잊지 않을거야. 우린 우리의 신념을 절대 잃지 않을거야. 절대 마감 시간까지 끝낼 수가 없을 거라고. 자동차 열쇠를 또 잃어버린 것 같아. 큰일이네. 이제 영화관에 제때 도착하지 못하겠네. 우리는 하지 않을거야. 네가 학교 파하고 집에 왔을 때 우린 여기 없을거야. 우린 도움 없이 걔를 찾을 수 없을거야. 우린 수술을 안 해도 될 거야. 우린 식량을 살 돈이 없게 될 거야. 그렇다고 우리가 월요일 아침까지 준비가 안 될 거라는 의미는 아니야. 무슨 얘긴지 알겠어요. 나도 봉급에서 십 퍼센트가 깎였거든요. 이젠 점심 외식은 못하겠군요. 우리가 할까? 우리가 하게 될까? 우린 여기 오래 있을 거야? 우리 이제 집에 갈 거야? 우리가 내 부모를 만날까? 우리 동물원에 갈까? 우리 인터넷 서핑을 할까? 우리 다시 만날까? 글쎄, 난 해외로 이민 가.